시비르가 그러면은 이제 방관 안 가고 치속템 트리를 가나? 와, OP야 지금? <laughs> 세상에 내가 살다 살다 시비르가 OP인 날을 보다니. 이럴 수가. 저 시비르 할 겁니다, 님들. 시비 걸지 마세요. <laughs> 깔깔. 와, T1 케레아. <laughs> 제리? 잠깐만. 미드 제리야? 이러면은? 뭐야? 왜 픽이 왜 이래? 얍. 못생겼어. 아니면 국룰 스킨 쓸까? 피자 배달부. 연어 피자. 시비르 할 거야. 가자. 자, 두 과자. 나나님 또 만났네요? <laughs> 누구지? 어디, 저희 구면인가요? 2주쯤 전에 볼베할 때? <laughs> 아, 그래? 상당히 오래전인데? 아, 진짜? 어허. 나 거의 근데, 뭐야? 야, 와도 바뀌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 이러면 나 어떡하지? 나 돌아가야 되는데, 이러면. 이블린, 우리 거 먼저 먹었다? 이거 그냥 라인 땡기자. 별 수 없다. 아니야. 우리 자식이. 나 지금 1tier 아니지. 나 OP야, OP. OP 11호야. 까불지 마라. 오케이, 라인 빨리 밀어버리고. 아, 선이름 늦었고. 맞아가주세요! 모르가나님! 저 개 아파요! 좀 맞아줘! 개 아파! <laughs> 너무 아파. 아니, 좀, 그간 좀 맞아주지, 그거, 씨. 서운하네. 근데 이러면, 이블린이 아마, 아, 에바. 아, 이제 E로 막으면 체력이 차는구나, 생각해보니까. W나 유성 막아야겠다. 집에 갈까, 우리? 근데 이러면은 라인이 너무 구려. 그러니까, 근데 이게 애쉬가 집 타이밍을 잘 잡은 거긴 해. 뭐야, 이블린. 이블린, 이거를? 어? 오라! 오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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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화가 있었나? 이거 라인이 냅두면은 내가 완전 손해보는 라인이었는데 이블린이 그냥 밀어주잖아. 뭐지? 싸웠나봐. 모포도 이블린이 먹었거든요? 근데 이거 미니언 너무 많아, 근데 야. 오, 아니, 이블린님! 대체 무슨 그런 심경의 변화가 있으셨길래 이렇게 또 친히 bottom에 행차를 해주시고. 아이고, 그 속상한 일이 있으셨구나. 아이고, 이거 참으면 안 되지. 참으면 그 화병이 나거든요. 와, 근데 11호로 공속 빠르니까 약간 속 시원하다.
뭔가 튕기는 것도 느낌이 좀 달라진 느낌인데? 그지? 뭔가 튕기는 것도 좀 옛날보다 빨리 튕기는 것 같아. 밀어버리자 그냥. 근데 확실히 시비르 카운터긴 한 것 같아, 애쉬가. 궁은 막을 수 있는데 저 슬로우를 쫓아낼 방법이 없어, 라인전 단계에서. 뭐야. 할만한데? 잘못 썼어. 근데 저거고요. 됐어. 잡긴 했다. 아, 한 대! 나이스! 아이씨, 근데 아쉽다. 애들이 다 나만 때리니까 좀 비겁해. <laughs> 당연한 거긴 한데, 아무도 모르가나를 안 때리잖아. 아이씨, 서운해. <laughs> 나만 때려, 다. 물론 그게 원딜이긴 한데, 서운하네요. 맞긴 하지. 아, 저거 나 AP젤이다. 저거 이제 나중에 W 쓰면은 럭스 궁 날라온다. 무빙 뻔하죠? 다 맞춰버렸죠? 마따이 까바? 오! 앞비전에서? 너 이 자식. 야, 싸워봐. 싸워보든가, 씨. 우와! 야! 야, 이런 페이크를? 우리 모르가나 있어. <laughs> 아, 모르가님 너무 잘해. 이것이 20대 후반의 반속? <laughs> 저 20대 후반 아니에요. 아직 중반이에요. 원딜 차이죠, 뭐? <laughs> 나봉이구나. 그냥 bottom 갑시다. 이번 판 너무 쉽게 이겼다. 근데 확실히 피자를 던지는 이 팔 힘의 차이가 나. 봐봐. 피자가 날아간 속도가 달라. 방관일 때랑. 방관일 때는 막 흐느적 흐느적 던지는데 좀 겁나 <laughs> 진짜 피자로 사람을 죽일 기세로 지금 던지고 있어. 보여요? 피자 던지는 스냅. 방관 때랑 달라. 뭐야 이거. 슝슝. 아, 뭐야, 비전이 있었구나. 아지르. Good. 아, 좋습니다잉. 따봉.
키키키읒 피자로 사람을 죽일 기세로 키키키읒.
이거 진짜, 이 던지는 스냅이 달라, 방관대랑. 아야야야. 아, 개 아파! 모임! <laughs> 모임! 모임, 개 아픔. 뭐야, 루덴이네? 저거 선delay 몇이지? 왜 이렇게 럭스궁보다 피하기 힘든 기분이야. 아, 나 궁이 없는데? 어잉, 넘어. <laughs> 거기 아니지롱. <laughs> 개 헛다리쥬. 어? 나이스. 눈에 조심하고. 맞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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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나이스. 다행이다. 주문보호막으로 원래 airborne 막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Q를 막아버렸네? 아니, 뭐 airborne이 뭐 Q니까. 아, 와!
<laughs> 아니, 저거 왜 이렇게 피하기 힘드냐? 아, 좋은 보막이 없었네, 그리고. 아, 깜짝아. 어머. 어머. 아, 폭풍 kiting. 그런 거 넣고 그냥 저거. 오케이, 잡았다. 오, 할만한데? 야, 나 치속 터졌어. 해봐. 해봐, 이씨. 해보든가. 오, 깜짝아. 오, 야, 잠깐만. 날라오는 게 너무 많다. 바론 도와달라고? 오, 잠깐만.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나이스. 이러면 바론이야. 나 반속 안 죽었다. 나 모르가나보다 내 반속이 더 빠른 것 같은데? 어머. <gasps> 모르가나가 <laughs> 사라졌어. 이제 사람 터지는데? 근데 뭔가 크게 달라진 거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좋은 것 같지? 근데 이렇게 가도 이게 좋은 게 라이엇이 치명타 빌드를 가라고 그냥 W만 버프한 게 아니라 Q에다가 치명타 개수를 넣어줘가지고 Q도 세요. 그러니까 굳이 방관을 갈 필요가 없는 거지 이제. 아야. <gasps> 잠깐만.
제리 개수 너프먹은 레이저가 더 정도라니.
55초. 아, 저 너프 먹은 거야? 와, 근데 W 평캔도 여전히 되네. 와, 아니 이거 팅부 데미지가, 와, 야, 그냥 튕기는 것만 해도 데미지가 거의 계속 쌓이네. 팅부 진짜 세다. <laughs> 난 막았다. GG. <laughs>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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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15초에 한 번은 안전합니다. 뭐지? 썸파지? 아! 아. 모르가나님, 모르가나님, 레드를 드셔버렸어요.
Oh no.
이블린 뒤에 있는 거. 베인 이블린 잡겠는데? 와, 그거 맞으면 큰일 난다, 진짜. 잡았고. 잠깐만! <laughs> 아, 진짜 뭔가 자신감 있었는데 생각보다 세네. 뭔가 딜이 확 들어왔네. 아, 궁도 꽤 세구나. 아, W를 어차피 앞에서도 맞출 수가 있구나.
아하!
아, 맞네. 아, 뭐가 아픈가 했다. 아, 럭스 궁 말고 그냥 쏘는 것도 W지? 맞다. Good. 와, 아, 멋있다. 아무튼 캐리.
재밌다. 시비르 재밌네? 세다. 세기도 세고 뭔가 확실히 좋아지긴 한 것 같아, rework 되고. 시원시원하네. 원딜스러워졌어. 재밌당. 재미가 있구만. 아, 딜량 1등. 캬. 저기 딜량 1등이 제리네. 제리가 딜량 높을만해. 애들 왜 이렇게 싸우냐. 싸우지 마라. 내가 잘하는 거다. 원딜 차이가 좀 심하다. 재밌다. AP제리 재미는 있는데 게임을 이기기는 힘들 것 같긴 해요.